여기는 안방 욕실 조적 파티션 쌓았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주방 벽을 날려버렸습니다. 이렇게 주방벽 바닥에 위장해놨죠? 그리고 이렇게 신발장 벽도 헐어버렸고요. 그래서 여기 이쪽 방에서 현관문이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 조적 파티션도 여기도 쌓았습니다. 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불을 좀 켜야지. 빨리 켜자. 안녕하세요, 쫑쫑입니다. 오늘은 철거 작업 2일차입니다. 네, 철거를 지금 이틀 동안 진행을 하게 됐고요. 그래서 오늘은 좀 큰 것들을 철거했는데, 어제는 뭐 장, 가구 이런 것들을 철거했다고 하면 오늘은 벽을 철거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주방 벽이었거든요. 여기 바닥에 위장되어 있는 요 줄만큼 가벽이었어요. 경량 철골과 투바이 나무로 되어 있는 그런 가벽이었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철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철거를 하고 나니까 갑자기 욕심이 생겨요. 원래 또 주방을 또 좋게 만든다고 해서 이제 벽을 철거하고 벽을 좀 앞으로 밀려고 했는데, 이렇게 넓어진 공간을 보니까 야, 주방을 진짜 더 넓게 한번 써볼까? 그런 갑자기 욕심이 생기네요. 그래서 너무 욕심이 올라와가지고 일단 오늘 한번 디자인 한번 해보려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고객과 얘기를 할 수도, 하지만 지금은 이제 시간이 또 많이 지났기 때문에 너무 급박한 상황이기 때문에 그대로 갈 수도 있는데, 일단은 이렇게 욕심이 좀 생깁니다. 이렇게 주방을 넓게 쓸 수 있게 되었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여기가 현관이거든요. 여기가 이렇게 현관인데 현관 이 벽도 털어버려서 현관을 더 넓게 쓰실 수 있게 되었어요. 그래서 여기 바닥에 있는 만큼 이만큼이 벽이었는데 요게 조금 이쪽으로 가서 현관이 넓게 쓰일 계획이다. 이런 내용이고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조적 파티션을 이렇게 쌓았거든요. 이제 고객님께서 이제 그 벽에 구멍이 있었으면 좋겠다. 거기에 이제 뭐를 좀 샴푸나 바디워시를 놓을 수 있게, 어디 게스트하우스 같은 데 가서 보셨나봐요. 그래서 그게 이뻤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그리고 안방도 있죠. 안방도 보시면은 이렇게 주석 파티션을 쌓았는데요. 여기는 저희는 이제 세면대를 없앨 계획이에요. 이 세면대를 여기서 없애고 이쪽으로 세면대가 오겠다. 그래서 세면대를 없애고, 기존에 샤워 부스 자리가 되게 좁았거든요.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그래서 이 벽돌 조적 파티션을 한 30cm 정도 앞으로 나오고 샤워를 좀 넓은 공간에서 하실 수 있게. 그리고 여기에는 변기만 들어갑니다. 그런 내용으로 오늘 하루를 또 보내네요. 그래서 집이 또 굉장히 또 좋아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빨리 설계를 해보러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